<laughs> 맛있나 봐.
짹짹거리더니 잘 받아먹네.
좀 먹고? 어, 졸린가 봐. 눈이 스르르 감겨.
조금 더. 뭐?
이제 배부른가 보죠? 좀 이따가 주자.
소화 좀 되면 먹지.
배 많이 고팠나 보네. 봐봐.
짹짹이.
봐봐. 이게 짹짹이 입이야. 이렇게 다, 아빠, 이게 짹짹이 입이야. 이거 봐.
<laughs> 그랬어?
이랬어.
어.
혼자?
안 먹어? 배불러?
잘 먹었나?
이 볼 옆에가 먹이 주머니가 있대.
아까도 먹었어.
여기가 연아. 여기가 차면 좀 이따 먹으면 돼.
여기 지금 엄청 홀쭉해 되게. 따라다닌다 눈동자.
하지 말고 이쁘게 해줘.
<laughs> 어째?
아, 배고파서 그런가 봐.
여기 잘 먹네.
아.
먹어? 배불러?
근데 지금 따라다니는데 눈이?
먹이 주머니 다 찼나 봐.
맛있나 보다.
끝.